네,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일 네, 아침에 차트 분석, 시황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결국 팔십팔 점 오 원화 기준, 그 다음에 육십일선 이동평균선을 네 시간 캔들 기준으로 더 깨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하락 나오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오월 십오일 날, 이제 십오일 날 있는 씨피아이 이 과-, 과정에서 조금 부정적인 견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오월 달에 이제 부따빔이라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 때 크게 맞았던 사람들은 그게 전설이 돼가지고 또 기억되어서 오월에 대한 공포감이 남아있는 건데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랑 이십이 년 그리고 이십삼 년도 오월 달은 늘 좋지 않았습니다. 네, 보시면 아, 지금 이십삼 년도 라인에도 이렇게 사실 좋지는 않았거든요. 오월 달 계속 떨어졌죠. 이 이십삼 년이고요. 이십이 년도는 말할 것도 없죠. 예. 이십이 년도는 그냥 박살났고요. 이십일 년도는 거의 최고 수준으로 박살이 납니다. 예, 여기에서 오월 달에 그냥 박살이 나죠. 나중에 후반부에 반등이 사월 달부터 좀 큰 폭락 나오고 나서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부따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부따빔, 비트코인이 이때 가격이 고점 대비 저점 라인까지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가 빠져버리는 상황이 오월 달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오월 달에는 항상 떨어진다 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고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이 그랬으니 이십사 년도에도 굉장히 부정적인 상황이, 어, 있고요. 그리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인 씨피아이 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부정적인, 예, 견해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볼게요. 전년 대비인데요. 전월 대비랑 보는 거랑 또 다르긴 한데, 자, 보시면 이전에 계속해서 이제 작년, 작년 들어서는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낮아졌다가 일월 달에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예측치가 나오고요. 이월 달에 다시 줄어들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이 삼 점 일 퍼센트, 삼 점 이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실제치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도 이제 올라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사 점 칠 퍼센트, 사 점 팔 퍼센트 이 정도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전문가들의 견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유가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좀 크게 작용하지 않겠느냐, 이 부분이 안 좋게 작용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에, 위에 자리에서 이제 요 예측치가 어떻게 떠는지 옆에 자리에서 봐, 보셔야 되겠지만 현재는 지금 대략적으로 이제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예측치가 좀 부합이 되거나 예측치가 하회가 된다면 그래도 나름 긍정적인 수준으로 어, 생각이 되겠지만 만약에 상회가 나올 시 비트코인은 추가 하락 가능성도 있을 수 있다라는 시황적인 분석이에요.
그리고 하필이면 또 오월 십오일이 석가탄신일입니다. 우리가 붓다빔 붓다빔 하는 이유가 붓다가 이제 부처를 얘기하는 거죠. 석가탄신일, 부처님 오신 날, 예, 그때를 기억하면서 하필이면 또 씨피아이 저녁 아홉 시 반에 열리면서 그날이 석가탄신일입니다. 굉장히 지금 공포감이 지속되고 있어요. 김프 보시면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이 점 칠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우리나라 김프도 예, 과거에 한 뭐 삼, 사월 달에 있었던 김프 팔 퍼센트, 칠 퍼센트랑 비교하면 굉장히 많이 김프가 내려간 상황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심지어 지금 이 라인이 아랫자리가 열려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예, 과거 예, 쌍고점, 아니, 쌍저점, 예, 쌍바닥을 찍는 거 아니냐 이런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쌍바닥조차도 깨지게 된다면 칠십일 층까지 내려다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정적인 상황이 계속해서 예, 견해들이 나오고 있다. 예, 대부분의 코인 현물 유튜버들은 지금 대부분 하방을 보고 있습니다. 저조차도 지금 그렇게 상황이 좋아 보이지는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이 하단 추세 라인, 예, 과거에 한번 이 깨졌던 하단 추세 라인이 현재는 지금 어떻게든 좀 붙잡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자리는 어디냐면 팔천사백칠십만 원에서 팔천사백육십, 예, 이 정도 되고요. 어, 바이낸스 기준으로 이제 이게 육십 케이 정도 될 겁니다. 음, 이 부분이 이제 육십 케이 정도 될 거고 약간의 김프와 달러 환율의 변동폭으로 인해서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더 내려와야겠죠. 아, 여기서 이렇게 추세를 긋게 되면 약간 이 정도씩이니까 육십 케이 정도 되겠네요. 네, 육십 케이 정도. 육십 케이 정도 되고 우리는 좀 더 그 폭이 김프가 줄게 되면서 더 많이 예, 좀 하락해서 이제 추세선이 좀 가까워 있는 걸 보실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아랫자리인 과거 자리인 예, 팔십이 층. 예, 예전에 비트코인 전고점이죠. 그리고 최근에 전 저점 라인인 거죠. 이 라인에서 지금 강, 강력하게 좀 지지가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팔십 층에서 팔십이 층 라인. 이 자리가 깨지면 이제 많이 힘들어집니다. 씨피아이 빨로 인해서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뭐 이백만 원 정도, 백에서 이백 정도의 큰 폭의 하락만, 그 정도의 하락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있고요. 그 이상으로 크게 빠지는 건 생각을 안 하고 있으나 만약에 계단식 하락으로 계속 내려가게 된다면 이제 진짜 마지노선은 칠십일 층 정도로 생각을 해야겠죠. 이 자리 밑으로는 크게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십이 층에서 팔십 층. 이 박스 라인에서는 그래도 강하게 버텨주지 않겠느냐. 자, 최악의 경우는 칠십일 층까지 내려다 봐야 될 것 같다. 이번에 또 관련돼서 이제 바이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자, 바이든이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여기서 미국 공화당 주도로 하원에서 암호화폐 custody 의무에 대한 회계 지침의 의회 승인을 거부하는, 거부하는 공동 결의안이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백악관이 성명서를 발표를 했는데요. 암호화폐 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공동 결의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할 계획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즉 이 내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바이든은 에스이씨는 에, 암호화폐 시장 내 투자자를 보호하고 더 넓은 금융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약간 옹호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노력을 방해하기 위해 공동 결의안을 통과시키려는 하원 의원들에게 강력하게 반대한다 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공화당은 암호화폐 친, 예, 암호화폐적인 성향을 띠고 있고, 약간 민주당은 그거에 대해서 반하는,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좀 반하는 그런 역할을 좀 행하고 있는데, 이제 바이든 자체는 에스이씨에게 약간 좀 옹호하는 쪽의 의견을 얘기하고 있다. 야, 에스이씨 암호화폐 보호하려고 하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변동폭을 줄이려고 그러는 건데 왜 그러는 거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 때문에 떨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이 내용은 그렇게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왜 정확하게 뭐 얘네들이 어떤 걸 통과시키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저런 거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큰 걱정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은 이제 십오 일 날 정해져 있는 씨피아이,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강력하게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계속 선반영 받고 있는 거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전까지는 계속적인 하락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 이게 지금 좀 반등은 나왔지만 여기서는 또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또 더 많이 있다 보니까, 특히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이 너무 박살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 조금 조심히, 예, 조심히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십오 일까지 좀 관망하셔도 되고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좀 여유 있게 좀 보시고, 떨어지시는 분들은 아, 추매를 어디서 잡으셔야 될지, 아니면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내가 홀딩을 잘 하면서 멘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 점심 열두 시, 저녁 여덟 시 이렇게 하루 세 타임 방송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차트 분석, 시황 분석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